안녕하세요. 52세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드디어 2020년의 12월이 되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간다고 느끼기 시작했었는데요. 그 이후 또 어느 순간부터는 시간의 흐름조차 느끼지도 못하고 그냥 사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12월이 되고 나서야 벌써 1년이 또 지나가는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시기죠. 그런 까닭에 제가 몇 살이고 또 한 살을 더 먹어서 더 늙어가고 이런 느낌조차 희석된 지 오래랍니다. 그냥 순간순간 최대한 즐겁게 살려고 노력하다가 맞이하는 12월이라 크게 후회되는 것도 없거든요. 50대 주부가 지난 1년 삶의 시간들에 대한 후회 없이 12월을 맞이할 수 있는 생활 방식과 생각 방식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남편과 둘이 먹는 식사 시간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기 전부터 우리나라는 개발을 하고 있었던데?
20분?
1220km. 근데 사람은 그걸 잘 못 느끼잖아요. 쉥 가버리고 공기 위에 떠가니까 뭐 충격이나 덜컹거림이나 이런 게 전혀 없는 거거든. 이 정도면 해결도 먹겠는데? 당신 이것도 담았어?
저 또한 주부로서 가족들이 먹는 것에 대한 책임감 같은 걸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를 알기 이전부터 식단은 굉장히 미니멀한 편이었답니다.
계란말이 이걸 저걸 여러 가지를 넣었네? 명란 들어갔어?
고기를 주 재료로 한 메인 요리 하나로 먹는 식단을 하다가 고기를 줄이려다 보니 요즘은 밥 먹는 횟수가 좀 늘었네요.
이게 뭐 길이가 아니라 뭐라 했지?
병아리콩.
병아리 콩? 그런 콩 있어?
건강한 식단을 만들기 위해 좋은 재료, 웰빙 요리법 등등 사람들이 중요하게 따지는 것들이 많은데요.
야채도?
이거 파김치만
저는 그보다 가장 중요한 게 식사 시간의 분위기라고 생각해요. 예전에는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해서 꼭 식사 시간에 이런저런 교육을 했죠. 아마도 온 가족이 얼굴 맞댈 수 있는 시간이 식사 시간뿐이 없어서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어른들 입장에선 대화지만 듣는 입장에선 혼나는 분위기에서 식사하고 나면 꼭 가슴팍이 답답해지면서 체했던 것 같아요. 소창행주를 과탄산 소다물에 매일 삶을 때도 가능한 가족들이 집에 없는 시간을 이용해서 창문을 활짝 열고 하는 이유가 과탄산 소다의 증기를 가족들에게 굳이 맡게 하고 싶지 않은 가족들에 대한 저의 배려거든요. 식사 시간에 저의 작은 서빙에도 고맙다고 말하는 남편의 태도 또한 저에 대한 배려이고요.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면서 적어도 식사 시간만큼은 기분 좋게 식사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후회 없이 매년 12월을 맞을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즐거운 분위기에서 식사하면 아플 일이 훨씬 줄어든다고 생각해요. 12월엔 가족 행사가 몰려 있답니다. 8일이 작은 딸 생일, 17일이 결혼기념일, 음력으로 지내는 남편 생일이 올해는 22일이고요. 제 생일은 매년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그래서 12월이 시작되면 아주 아주 즐겁답니다. 써니네 가족은 모두 성격이 급해서 생일 당일까지 기다렸다가 서프라이즈로 선물 주고 이런 거 못하거든요. 대신 생일이 있는 달이 시작되면 혹은 그 이전에 무엇을 선물로 받고 싶은지 미리미리 물어보고 원하는 게 있으면 미리 사서 미리 선물해줘요. 기쁨은 일찍 느끼고 선물도 좀 더 일찍 소유할 수 있잖아요. 원하는 게 좀 비싼 거면 보태서 사라고 현금을 줍니다. 첫째 딸 생일에도 그렇게 했고요. 가족 나머지 3명의 생일이 있는 12월이 시작되면서 이미 생일 선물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서프라이즈보다 확실히 알고 기뻐하는 걸 추구하는 가족들인 셈이죠. 또 생일이라고 반드시 미역국을 끓이지도 않아요. 미역국을 많이 좋아하는 첫째 딸과 남편 생일엔 미역국을 끓이지만 미역국을 꼭 먹어야 할 만큼 좋아하지 않는 저와 둘째 딸 생일엔 굳이 미역국을 끓이지 않습니다. 무슨 날이면 꼭 뭘 해야 한다 이런 것에 크게 신경 쓰며 살지 않아요. 설날이라고 꼭 떡국을 먹지도 않고요. 동짓날이라고 꼭 팥죽을 먹지도 않습니다. 그냥 먹고 싶을 때, 그럴 때 먹어요.
전 제 생일에 딸들과 남편이 아침 일찍 일어나 미역국 끓여 준비하고 이러는 것보다 정말 맛있는 식당에서 외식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렇게 요리해주지 않아도 가족들이 저를 사랑한다는 것은 매일매일 느끼고 있으니까요. 써니네 가족들은 생일이면 생일 맞은 사람이 먹고 싶어 하는 걸로 외식을 하고 케이크를 사와서 디저트로 먹습니다. 생일이 12월 24일인 저는 생일 축하글이 쓰여진 케이크를 먹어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 제 생일 즈음의 케이크들엔 모두 크리스마스 축하글이 적혀 있거든요. 올해 12월엔 둘째 딸 생일 케이크를 먹고 결혼기념일과 남편 생일, 제 생일 중간 즈음에 한꺼번에 축하할 예정이에요. 모처럼 제 생일 케이크로 생일 축하글이 있는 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이든 해야만 하니까, 남들이 하니까 한다는 식으로 생활하면 별로 즐겁지가 않죠. 써니네 가족은 틀이 있다고 거기에 맞춰 살기보다는 남에게 피해가 없는 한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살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 즐겁게 할 수 있는 거랍니다. 캐스터 오일과 알로에베라 크림으로 헤어팩을 해주었습니다. 전 나중에라도 염색할 나이라서 염색을 하는 게 아니라 염색을 하고 싶을 때 염색을 할 예정이랍니다.
아, 예뻐. 우리 셜록 예뻐. 우와. 아, 예뻐.
지난 11개월을 돌이키면 딱히 후회되어 가슴에 남는 것들이 별로 떠오르지 않습니다.
셜록. <laughs>
오히려 지난해에 비해 훨씬 자유롭게 살았다는 느낌이 있어요. 기억력이 좋지 않아 무엇 때문에 좋았고 무엇 때문에 행복했었는지 구체적으로 떠오르진 않지만 그냥 자유롭고 행복했었다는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남들이 어떻게 평가할지에 대한 두려움 없이 저 나름의 미니멀을 추구하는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그 저만의 미니멀 라이프가 박음질처럼 한 땀씩 뒤로 갈 때도 있지만 그렇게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가길 반복하면서 훨씬 단단해지고 있다는 걸 제가 느끼고 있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또 일주일에 3편씩 업로드하는 유튜브 영상들이 쌓여가는 걸 보면서 이렇게 시간을 쌓아가는 것도 의미 있게 느껴지고요. 꽃길만 걸으며 사는 것처럼 보이는 제 생활도 타인들의 보편적인 기준으로 재면 기준 미달일 수 있거든요. 전 그 보편적 기준과 상관없이 기쁘고 행복할 수 있는 이유를 잘 발견하면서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써니네TV의 써니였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댓글들 맨 위에 제품들 구입처 링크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